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한번 집에서 브롤스타즈 이거 영상 찍어볼게요. 이거 솔로전입니다. 갈게요. 얘들 싸우고 있네요. 이렇게 스플래시 데미지 이렇게 피시고,
원래 O가 아니고 여기 안에
아, 여기 안에다 눈물 좀 싸워봐. 야, 건물을 쏴. 야, 건물을 제이스.
1이 있어야 된다. 그럼
이거를 껐다가 안 보시려고 껐다가 다시 켜니까 안 되는 거야.
이게 아니고
아, 야야야야야, 아!
이게 아니고
아, 나 죽었네.
이게 아니고
5등이면 트로피 줄걸요?
그 다음에
5등인지 6등인지. 오케이, 트로피 2개 줬죠?
1
이거 그냥 그걸 해달라고 이거. 뭐, 야, 이 뭐라 이거 하는 거. 야.
와이파이?
예.
리모컨. 아, 와이파이.
그래서
근데 우리 집에 무슨 손님이 와갖고. 네, 한번 계속 영상 이어서 해볼게요.
이렇게 오늘 이렇게 이렇게 나와.
근데 제가 제일 까다로운데, 발리, 원래는 발리였어요. 근데 발리가 까다로운 게 아니라, 이제 무슨 그 검들이 소환하는 개가 이제 까다로워요.
응?
와이파이 중고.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잘못 눌렀구만.
아닌데요.
누가 했어 이거?
난 와이파이가 11112라고 해갖고. 아, 또는 트로피 한 개 주죠.
오케이. 이거 파란 색깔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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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와! 승리! 완전 승리.
갔어.
오케이! 와이파이! 오케이.
제가 지금 동생도 지금 와이파이 됐어요.
아, 근데 왜 땡치 된대 이제?
응?
충전도 돼.
전화 안 꺼도 돼?
응. 충전도 돼 계속.
아, 저 진짜 죽었다.
야, 너 수고 또 했네. <laughs>
이제 충전도 돼야 돼.
화장실 좀 할 수 있을까요?
어쩌라고.
진짜 줘봐, 내놔봐. 내놔봐, 진짜?
응. 충전도 돼, 충전.
그냥 이렇게 전원도 안 끄고?
어. 아까 저쪽에서 X가 나왔어. 저쪽에서만.
오!
어? 어디? 응?
아, 잠깐만, 저쪽에? 이리 와봐.
됐다, 됐다.
특수저버 빵! 아, 잠깐만.
아, 졌습니다, 저.
아, 이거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사람을 여기서 진하게 하면은, 응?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저장하시고요. 가보겠습니다.
예, 예, 예.
오케이, 그래도 말판을 쳤다.
이제 트로피, 여기서 이제 1등이야, 트로피 7. 근데 2등에도 상관없어.
아하.
나도 매직도 까다롭긴, 저 매직. 우와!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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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뺏겼어, 다 뺏겼어, 미친.
이건 그래서 이건
뿌리마! 뿌리마, 빠치! 아, 죽었다.
키 0, 키 7
아, 5등이면 트로피 몇 개 주려나? 아, 2개밖에 안 주네?
이런 거가 아니고
6등이면 한 개 주죠? 아.
여기
이제 4개만, 4개만. 4등 하면 돼, 4등.
4
4등 동안 4등, 그냥 어디 숨어있다가,
이게 아니고 이게 아니고
여기 일단 숨어있다가 어차피 피 뭐야.
주어먹방.
쟤 혼자만 잡을게, 쟤만 잡을게. 얘 못 잡겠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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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비켜, 비켜! 아니, 니!
봐봐.
아.
충전 됐나 보자. 보여줄게. 충전 되나? 충전 되나?
이러면 제가 1등을 할게요.
봐봐!
저도 되네?
응. 충전 돼, 이제. 여기만 되지.
숨어있다가 저,
<laughs>
이 정도 성공.
썩은 벌써.
아, 나 이제.
야, 물 좀 더 달라.
나도 브롤스타즈 08 링크 해야지.
자, 6등이 상관없어. 이제 한 개 주죠? 여기서 이제 제가 진짜 필요한 게,
간다, 스매.
이제 6개만.
네.
그러면 6개면 2등을 해야 되네요.
뭐야, 파란색으로 변했네요. <laughs> 와우.
바뀌었잖아요. 그쪽도 만만하지 않아요.
이거를 안 굴리게 한 다음에
뭐야, 이거 연계됐어요, 왜? 깠고요. 깠어요? 이러면 2등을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안 되게.
아, 큰일 났네.
아,
숨어 있다가, 어차피 2등 했다가, 2등은 어차피 하면 되니까.
오.
오면 죽이면 돼요. 8등. 오케이, 바로 8등. 난 여기 숨어 있을 거다. 2등까지 하고. 2등에서 싸우다가 죽지는 않으면 되죠? 죽지는 않으면 되죠?
관찰해야죠.
벌써 4등이네. 여기 숨어 있다가 2등 때 나가갖고 싸울 거다. 맞아요.
제가 누구한테 안 된 젤리는 그 일반 스킨은 4개거든요.
누가 보고 있네?
네, 제가 보고 있죠.
저 여기 있어요.
5개 젤리만 있습니다.
1대1인가? 이거다.
안녕하세요?
이거다. 나 숨어 있는 거. 오! 나 1등 했다! 뭐야, 나 숨어 있었는데 1등 했어.
아, 걔네들이 동시에 죽었나봐요.
아니, 다 나갔나 보다. 이러면 새로운 맵
빠바. 이런 맵.
좀 받고. 그러면 이제까지 재밌는 브롤스타즈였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laughs> 그럼 안녕.